감사합니다. 꿈들이 머리 녹고 있어. 아, 시간이 촉박해요. 그래서 제목을 빨리 들어오라고, 빨리 오세요, 빨리 와라 이렇게 한 건데 지금 여기 달려왔어. 차에서 내리자마자 달려왔어. <laughs> 조금이라도 일 분이라도 더 대화하려고. 멤버들이 어제 <laughs> 어, 야심한 밤에 제가 딱 자려고 누웠는데 케이크를 들고 들어오더라고요. 그 영상은 너무 리얼해서 보여줄 수 없어서 아쉽지만 굉장히 행복했어요. 오늘 왜 이렇게 앙큰 박시하냐고요? 스케줄하고 와서 화장이 조금 연한 편은 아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렌즈도 끼고 내가 좋아하는 초록색 렌즈. 어때? 단발은 탁월한 선택이었어. 나는 단발 진짜 너무 하고 싶었는데 솔직히 질린 지는 좀 꽤 됐어요. 언제 질렸냐면 톡앤톡 활동하기 전에 그냥 자르고 한 이, 삼 주 지나니까 점점 질리기 시작하더라고요. 다양한 스타일링이 조금 어렵기도 하고 또 제 마음은 갈대 같아가지고 재수없다 약간. 잠 잘 때마다 허쉬허쉬 듣고 자요. 고마워요. 아 그래, 허쉬허쉬 다들 너무 좋아해주는 것 같아서 진짜 너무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었어요. 왜냐면 지원 언니랑 허쉬허쉬를 만들면서도 이 노래가 호불호가 많이 갈리지 않을까라고 걱정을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다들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또 우리 착한 플로버가 마음에도 없는 말 하는 거일 수도 있지만 다들 너무 좋아해 주셔서 굉장히 뿌듯하고 고마워요. 음, 오글거려. 잡히면 술래야. 원래 거기가 그렇게까지 오글거리는 부분이 아니라 가이드 작업을 하면은 일단 노래를 만들 때 아무 말로 하면서 뱉잖아요. 보통 저는 웬만하면은 조금 영어를 해야 느낌이 잘 나고 살더라고요. 막 뱉었을 때 그 부분이 잡히면 술래야 거기가 아무 말 던진 건데 영어로 I'm your queen 이라는 뜻이었어요. 아니, 뜻이래. 말이었어요. 원래 I'm your queen, I'm your queen 막 이런 거였는데 속삭이면서. 근데 거기를 잡히면 술래야 이렇게 너무 민망, 약간 오글거려지는 거야 노래가. 그래서 거기를 지원 언니랑 진짜 머리 싸매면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잡히면 술래야 이렇게도 불러보고 술래야 <laughs> 이렇게도 불러보고 하다가 지금의 술래야가 됐습니다. 원래 가제가 hide and seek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컨셉으로 가려다가 이번 앨범 자체가 새벽 탈출, 일탈 이런 거니까 일탈을 해가지고 이 도시가 우리의 놀이터 이런 느낌으로 표현해보자 하다가 그렇게 된 것 같아요. 플로버들이 용산역에 엘이디 전광판 그거 해준 거 봤어요. <laughs> 아니 너무 고맙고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우와 하고 계속 돌려봤는데 영상이 가운데에서 이렇게 예쁜 게 나오고 있으면 이 사이드에 웃긴 영상들이 나오는 거야. 나경이 미진이 막 나오고 있고 나 막 이러고 있던데? 그래서 그거 보고 <laughs> 고마워요. 욕망의 도연이. 아, 댓글에 엉덩이 그만. <laughs> 아, 자꾸 돈 내고 활동하라고 하시는데 저 멤버들 안 만진 지 꽤 됐거든요. 다들 그만해 주실래요? 디렉 볼 때 에피소드? 음, 뭔가 추후에 공개하고 싶은데. 아니, 디렉 볼 때 멤버들이 진짜 열심히 해주고 엄청 열정적으로 해주고 욕심내는 게 보여가지고 너무 고마웠어요. 왜냐면 저희도 디렉이 서투니까 잘 따라줘서 너무 고마워가지고 감동받고 막 그랬지. 나경이가 진짜 열정적으로 했어. 리듬도 막 <laughs> 엄청 타고 나경이가. 디렉팅 할 때 말을 잘 듣는 멤버 누구냐고 물어보셨는데 다 말 잘 들어줬는데 유독 지헌이가 진짜 욕심을 많이 냈어요. 아, 한 번 더 해볼게요. 진짜 잘 나왔는데 아니야 지헌아 넘어가도 될 것 같아 이러는데 아니야 한 번 더 해볼게요. 아, 다시 들어봐도 돼요? 한 번만 진짜 세 번만 더 불러보자 막 이러고 뿌듯했어. 노래 만든 사람으로서 너무 뿌듯했어. 자작곡으로 정규 가자. 너무 좋지. 정규 열 몇 곡을 꽉 채우지 않아도 일단 정규 앨범을 내는 것 자체가 너무 좋죠. 팬사인회에서 생일에 관한 재밌는 일 있으세요? 다들 케이크를 준비해 주셔가지고 같이 불어, 후, 초 불고 막 노래 불러주시고 제작 케이크로 팬더를 만들어 오신 분도 계시고 팬사인회 진짜 재밌었어요. 영통 팬싸가 하면서 아 이게 실제로 보는 건 아니니까 아쉽지만 좋은 점은 마스크 벗은 걸 볼 수 있고 케이크 이런 거 못 들고 오잖아요. 그런 게 너무 좋았어. 먹방도 하시고 막 그런 게 아니니까 요즘. 어제도 저희 회사 스텝 언니께서 사 주년 미리 축하였나 해가지고 케이크를 사다 주셨는데 나경이가 머뭇머뭇하다가 가생이를 이렇게 먹는 거예요. 그래서 채영이가 야, 너 왜 가생이 먹어? 이랬더니 차마 이거는 가운데 못 퍼먹겠다고. 변했어 이낙고. <laughs> 낙고 위에서 가운데를 남겨주는 거라고? 아, 그건 싫은데. 그럴 거면 내가 파먹지. <laughs> 내가 파먹어야지. 왜 가운데를 파먹을까? 귀엽다. 근데 가운데만 없으니까. 귀여워. 이낙고 절망. <laughs> 맞아, 이거 들고 내려가면 나경이가 먹지 않을까? 여러분, 자, 포토타임 해볼게요. 채렌. 무슨 포즈 해줘? 빨리. 하지마. 가지, 아, 가지 말라고. <laughs> 아, 다 인사하네. <laughs> 하트, 보라트, 따봉, 브이, 턱 브이. 케이크도 내리고 한번 해야지. 뭐야, 누구한테 전화 와. 이채영이다. 여보세요? 지금 이제 가려고 저기 인사하고 있어. 아니, 어, 그리 와? 야, 빨리 와. 응. 채영이 온대요. 호랑, 아, 호랑이 포즈. 호랑이 해니까. 음, 하영 언니. 음. <laughs> 받침. 물구나무는 아쉽게도 못할 것 같아요. 음, 한양 잘 따라하는 법 있냐고 물어보시는데 한양 잘 따라하는 법 그냥 하영 언니 잘 따라하게 돼. 언니가 특징이 있다 보니까 한양 잘 따라하게 돼. 미안, 볼에 바람은 못 넣겠어. 근데 진짜 어떻게 그 딱 끝내려는 타이밍에 온다고 하냐?
야, 나 입술도 못 바르고 뛰어왔다고. Hi there.
I'm Foxy.
Happy birthday to you.
귀여워, 귀여워. 이거 먹어봐. 음, 맛있어.
우와, 진짜 귀엽다.
<laughs> 되게 기마자세하고 있네.
나 밥 먹고 입술도 안 바르고 왔다. 어, 되게 이쁘게 나온다, 여기.
잘했어. 어, 핑크색 입술 바른 것 같다.
그리고 우리 빨리 가야 돼.
아? 나 옷 갈아입어야 돼.
데리러 왔어.
아, 고마워. <laughs> 미안해.
플로버, 우리 빨리 가야 돼. 왜냐면 우리 팬싸러 가야 돼.
나, 나 옷 갈아입어야 돼.
우리, 우리 플로버 만나러 가야 되거든.
<laughs> 나 지금 사복이어가지고 옷 갈아입어야 돼.
이서연 지금 연행하러 왔어요, 저.
야, 보여주지 마.
아, 맞다.
<laughs> 저, 저 환복하러 가야 돼요.
우리 팬싸 오늘. 야, 플로버 가야 돼.
<laughs>
나 서연이 데려왔어.
생일 축하해줘서 고마워요.
고마워. 우리 서연이 생일 축하해줘서.
안녕. 또 봅세.
안녕. 이따 만나.
진짜 끈다. 나 바로 간다.
안녕.
서운해하면 안 된다.
어, 빨리 가야 돼, 진짜.
빠이빠이.
안녕.
진짜 근데 하나, 둘, 셋. 네.